유월 이십일 꼬리풀 꽃말 달성. 꿈을 기록하는 것이 나의 목표였던 적은 없다. 꿈을 실현하는 것이 나의 목표다. 만레이. 목표했던 것을 이루기 위해 다이어리를 사용하면 좋다고 합니다. 길게는 십 년 다이어리를 이용해 삶의 목표를 세우고 진행해야 하는 일들을 세분화해 보세요. 일 년 계획을 하고 분기 계획을 하고 월 계획을 하고 주 계획을 하면 미세한 계획이 나오고 그날그날 해야 할 일이 나옵니다. 하지만 계획보다 중요한 것은 목표를 위한 실천입니다. 당신의 꿈을 현실로 만드는 계획을 반드시 실천하세요. 그래야 성공이라는 이름을 다이어리에 넣을 수 있답니다. 오늘의 한마디. 나는 새로운 기회를 창조합니다.